네, 안녕하세요. 싱바입니다.
입니다.
오늘의 엔젤의 귀요미
5.
5 그 춤추기입니다.
네, 춤추기.
와!
네, 얘가 먼저 부를 곡은 바로 애상. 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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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.
덤블링도 해주고. 노래도 불러주시고.
딴이
아니야.
나 미안.
시간이 지났어.
다시 않는다.
않는 나, oh no! 그냥 싫다고 솔직하게 말해봐.
하고 말해봐.
날 두려워.
난 두려워. 사랑을
그 다음에 지누션 전화번호 할게요. 난 두려워.
지연아. 였어.
지누션의 전화번호.
야, 밥 먹어.
네.
잠깐만.
하지마 그게 뭡니까? 너 좋게. 네, 저기.
자, 얘들아, 현주야. 저기 밥 놓고 손 씻고 와서 빨리 밥 먹어. 그래서 경주야.
하나 있어. 하지만 저 하나 있어.
마지막으로 이거.
안녕. 기념사진 한번 찍겠습니다. 네, 엔젤 송찬주 싱바입니다. 그 다음에 이서준 고객님 찍어줘. 네, 찍습니다. 싱바 잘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
네.
엔젤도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빠이빠이. 뽀뽀. 끝났어?
응.